1586년 10월 22일 라테시아 제국의 다프네 렌소위는 도중에 동굴로 떨어져 일행과 떨어지게 되었다. 지상으로 올라가던 일행을 추적하던 중 낯선 곳에서 의문의 벽을 보게 되는데, 벽의 주변에서 발견되는 의문의 죽음들. 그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 다프네는 벽으로 발걸음을 돌리게 되고, 과연 벽 안에 무슨 비밀이 감춰져 있을까? 파트 1. 오. Shader 잘 꼈다. 이쪽은 없지? 어? 아, 여기서 쫄로 가는 거구나. 젠장, 땅이 무너져 내렸어. 겨우겨우 가는 길을 찾은 것 같았는데. 뭐, 다행히도 다친 데는 없어. 좋아. 그나저나 꽤 깊은 곳에 떨어진 것 같은데 올라가는 길은 있으려나? 이제 일로 가면은 있고. 여기도 출구가 없으면 안 되는데. 오른쪽이겠지? 어, 출구야. 드디어 여기서 나갈 수 있겠어. 그런데 어떻게 올라가지? 금블럭에 사다리를 설치해주세요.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 여기 탈출구 아니야? 허, 다시 동굴이잖아. 어? 뭐야? 스토리 탈출맵 파트 1 제작자 페탈. 나는 다프네 렌. 하늘색 부드러운 머릿결과 푸른 눈동자를 가진 22세기의 아름다운 아가씨야. 아가씨였구나. <laughs> 나는 라테시아 제국 사관학교에 입학하여 수석 장교로 임관했어. 그만큼 내가 천재였나? 히히히. 잠시 크렌 중장님과 뭐야? 중장님과 어느 마을에 파견을 다녀오다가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 그나저나 크렌 중장님이 날 찾고 계실 텐데 빨리 지상으로 올라가야겠어. 오. 응? 이 상자 안에는? 사다리다. 쓸만한 사다리. 쓸만한 사다리 같다. 이걸로 아까 본 나무에 설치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설치해보자. <laughs> 돌아가서 그러면 설치를 합시다. 주인공이 그러면 푸른 머릿결에 파란 눈을 가진 아가씨라는 거네. 일로 가도 되겠다.
어우, 출구야. 근데 이거 하나 아껴두면 안 되나? 아껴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어? 아니야. 음. 음. 어? 어? 그렇지. 어라? 근데 웬 횃불이지? 왠지 수상한데? 한번 따라가 볼까? 그래, 따라가 보자. 저쪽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 헨젤과 그레텔인가? <laughs> 어라? 웬 상자가? 렌? 어, 잠만. 아, 그치? 투 렌. 어이, 렌, 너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너 찾아다니냐 하루 종일 이 근처만 돌아다녔어. 일단 날이 어두워져서 횃불로 내가 간 길을 표시해둘 테니까 그 끝에서 기다릴게. 아, 어떤 사람이 설치, 아, 중장. 그 메모는 분명 크렌 중장님이 남기신 거야. 빨리 뒤를 따라가자. 아, 그러면은 중장님이 설치를 한 거구나. 근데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지나버렸네? 크렌 중장님은 별일 없으시겠지? 없을 거야. 중장님이잖아. 우와, 거대한 버섯나무잖아. 이런 건 처음 보는데? 에잉, 난 많이 봤는데. 괜히 크렌 중장님만 곤란하게 만들었네? 아, 이름이 발음이 잘 안 돼. 크렌 중장님. 또 동굴이네? 동굴이네? 이번엔 조심해야겠어. 동굴이 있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일단 만나면 사과드려야겠어. 그래. 뭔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중장님은 대체 어디까지 가신 거지? 그래, 뭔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떨어진 거잖아? 후, 힘들다. 동굴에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역시 체력 쪽은 글러먹었나봐. 현실 반영. 나도 체력은 개쓰레기다. 횃불이 여기서 끊겼어. 주위를 둘러보자. 아닌데? 여기 있는데?
왜 하필 절벽 쪽으로 가신 거지? 난 방금 이런 곳에서 나왔는데. 오, 조심. 조심. 저 안쪽으로 이어져 있어. 여기? 아, 저기. 어, 후, 여기까진 왔는데 결국 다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구나. 여기는 공간이 크게 비어있네? 이게 뭐지? 귀환 지점이라니. 어떻게 하는데? 아, 그런데 귀환 지점이라니 대체 뭘까? 잘 모르겠다. 벽에 설치된 횃불을 계속 따라가 보자. 뭐 이건 귀환 뭐 그게 없나 보네. 어, 스토리가 잘 맞는 것 같긴 한데 이름이 너무 어렵다. 아, 외국 이름은 뭔가 입에 잘 안 붙어. 아, 이쪽이 아닌가 보네. 뭔가 외국 이름이 뭔가 어려워. 외우기도 힘들고. 돌을 타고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뭐야, 올라가야 돼? 여기 아니야? 에이. 아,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 어, 괜찮아. 평화로움이야. 피 빨리 차. 근데 진짜 왜 이렇게 힘들게 갔냐? 중장님은? 어허허, 어이씨. 핫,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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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면은 반대로 온 거 아닐까? 내려가는 거지. 길이 두 갈래였는데? 여긴 막혀있네? 저쪽이란 소리군. 하야! 허이. 또 내려가? 저게 뭐지? 안에 뭔가 있어. 오, 동굴 안에 이런 곳이 있었나?
렌에게. 렌, 아, 렌, 미안하다. 너무 이곳저곳에 횃불을 설치하다 보니 나도 중간에 길을 잃어버렸어. 하하. 이 동굴의 끝으로 와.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길치시군요. 저 끝이 출구? 마지막 일기? 꼭 세이브를 하고 레버를 당기세요. 스폰 지정. 세이브 포인트. 뭐야, 된 거야? 마지막 일기. 어? 이거 맨 처음 그거 아니야? 1576년 5월 11일. 드디어 얼마 남지 않았다. 많은 시간 동안 내가 파내려 갔던 동굴의 끝이 보이는 게 정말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앞으로 며칠, 아니 하루 이틀만 있으면 이 동굴은 모두 완성된다. 아마도 내가 쓰고 있는 것이 내 마지막 일기가 되겠지. 여기서 탈출, 어서 여기서 탈출해서 도움을 요청해야 돼. 만약 내가 누가, 어? 응, 아. <laughs> 만약 누군가가 내 일기를 발견하는 날이 온다면 절대로 이 동굴을 따라가서는 안 돼. 점점점점점점점점점. 이후 페이지는 적혀있지 않다. 오케이. 이것도 중요한 것 같은데? 세이브? 동굴 안쪽이 열립니다. 긴 동굴이다. 근데 들어가지 말라 했잖아. 이 동굴의 끝에서 기다린다 하셨지? 어서 서두르자. 끝을 가지 말라 했는데 이걸 따라간다고? 그런데 아까 그 일기장은 대체 뭘까? 1576년이면 10년 전에 써진 거네? 이 동굴을 따라가선 안 된다 했는데 크렌 중장님은 알고 계신 걸까? 뭔가 알고 오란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뭔가 알고 보낸 것 같아. 엥? 이게 뭐야? 하, 떨어지면 죽겠어. 진짜 죽겠는데? <laughs> 좀 많이 죽겠는데? 스폰 포인트 지정 세이브. 쓰레기통 다 넣자. 쓰레기통은 굳이 점프맵 아, 어? 이까짓 게 뭐가 어렵다고. 헛, 헛. 아, 잠만. 횃불 하나 들고 가자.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헛, 허잇, 헛, 헛, 헛. 오, 야, 야. 하야. 어? 뭐야. 세이브 포인트 다 있는데? 어? 다 들고 가도 되겠어. 아니야, 혹시가 있으니까. 뭔가 여기서 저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야! 아우, 꼼수 잘 막았네. 어? 내가 마크 몇 년 차인데 이런 거 하나. 응? 내가 마크 몇 년 차인데 이런 거 하나 못 깨겠어? 응? 이런 거 하나 못 깨겠어? 잠깐만, 위랑 아래가 다 있는데? <laughs> 위, 그러면, 아, 아래를 갔다가 결국 위를 가야 된다는 거네? 아, 이거 필요 없는데. 저 마크 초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적어도 6년은 넘었습니다. <laughs> 허이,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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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힛, 아. 아니야, 근데 죽어서 가는 게 더 빨라. 알고 있어. 죽어서, 이쪽으로, 뭐야, 길이, 아, 있네? 잠깐만. 쭉, 아, 일로 가야 되네. 아, 그럼 처음부터 길을 잘못 간 거였구나. 저쪽이 아니었네, 길이. 위로 가는 걸 아래로 떨어진 거구나. <laughs> 유반암부라뇨. 어, 어? 아니야, 템 챙길라고, 템 챙길라고. 템 챙길라고. 핫! 허이, 허이. 화려한 키보드 소리.
호이. 아, 이지하지. <laughs> 후, 죽는 줄 알았어. 어우. <laughs> 아, 이지하네. 점프맵 따위. 오, 생각보다 동굴 되게 길다. 잠만, 템 정리 좀 하고. 필요 없는 걸 다 올려두고, 파트 분할 필요 없고, 일기, 일기, 일기. 됐다. 근데 뭔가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일기에서 가지 말라는 거 보면? 아무래도 중간이 무너져버린 것 같아. 옆길로 가야겠어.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휴. 잠깐만, 마크 소리. 곧 출구인가 보다. 좀만 더 힘내자. 근데 무너졌으면은 길이 딴 데로 가는 거 아닌가? 겨우 다시 밖으로 나왔어. 벌써 시간이 아침이 됐잖아? 오, 진짜 아침이네? 헐. 크렌 중장님, 어디 계세요? 준장님. 흠. 어? 저기에 또 상자가 있잖아. 챕터 2. 의문의 벽. 이봐, 다프네. 너 여기가 어딘지 알겠어? 글쎄요? <laughs> 따라오라 해서 따라왔는데? 어? 내용이 이게 뭐야? 여기가 어딘지 알겠냐니. 이거 깨야 될 것 같아. 오늘 처음 왔는데 알 리가 없잖아. 장난 그만 치고 어디 계신 거예요? 이상하다. 왜? 왜 이렇게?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분명 여기는 처음 온 곳일 텐데? 헉, 기억을 잃었나? 온 적이 있었는데? 일루미나티. <laughs> 안 되겠다. 빨리 중장님과 합류해서 제국으로 돌아가야 해. 중장님. 흠.
나무들이 시야를 가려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아. 내가 가고 있는 곳이 맞긴 한 걸까? 중장님, 대체 어디 계세요? 저건 뭐지? 제국에 저런 곳이 있었던가? 뭐야, 벌써 제국으로 돌아온 거야? 가서 도움을 요청하자. 누가 있어? 아, 조약돌을 표시해놨구나. 조금만 더 가자. 아유. 그런데 왜 난 여태까지 저런 건물을 본 적이 없지? 제국의 숨겨진 도시인 걸까? 아, 헐. 뭐야? 오, 헐, 지금 봤어. 강이잖아. 헤엄쳐서 가면 되지, 무슨. 응. 화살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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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 이쪽은 아닌 것 같다. 왼쪽으로 가서 안으로 들어갈 문을 찾아보는 게 좋겠어. 뭐가 필요한 것 같은데? 스폰 포인트 저장하고. 상자를 찾아라. 1부터 5, 아, 상자 안에는 조합에 필요한 재료가 있습니다. 상자 1부터 5까지 숫자가 붙어있는 상자 안에 재료를 모두 회수하셔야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나무꾼의 기본 상식, 막대기, 재료 참나무 판자 2개, 배치. 보트 제작대 사다리 레버. 뒷부분이 찢어져 있다. 이걸 만들어야 된다. 어? 괜찮겠지? 어? 안 괜찮은 것 같아. 어떡해. 어? 어쩌냐? 아, 아니야. 아이, 망했네. 우선 어떻게 되겠지? 성벽을 따라가세요. 한쪽 벽만 따라가면 성문에 도달할 거야. 1번 상자를 찾았다. 아, 이렇게 상자를 찾아야 된다. 2번 상자를 찾았다. 어떡하지? 아까 그걸 설치해서 만드는 것 같은데? 어씨, 안 나올 줄 알았겠냐고. 우선 성벽 주변을 쭉 돌아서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주변에만 이게 있는 것 같은데 상자가? 그런데 참 이상해. 아니, 이렇게나 높은 성벽에 둘러싸인 도시는 들어보지도 못했어. 저렇게 많은 대포가 있는 걸 보면 아무래도 둘 중 하나겠지? 제국의 군사시설 아니면 제국을 적대하는 국가. 그렇지만 방법이 없잖아. 처음 보는 식물들이 모여있다. 캠 나오나? 안 나오네. 어! 나이스. 세 번째 상자를 찾았다. 라일락. 적국이든 적국이든 적국이 아니든 도움을 요청해야 해. 요청해야 해. 어쩌면 중장님이 안에 계실지도 몰라. 근데 안에 있으면은 적군이면은 이미 사살당한 거 아니야? 어? 이건 진양귀비 아니야? 이거 전설급 식물일 텐데 어떻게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또 있지? 그렇지. 바로 성벽 밑에서 자라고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 건가? 아니면 격리돼 있는 건가? 아차! 지금은 식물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니, 이 말 바로 좀 전에 했는데? 엄청 특이한 버섯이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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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쩌냐? 어, 뭐야, 보트 있는데? 하, 여기는 온통 강이네. 그래, 아까 상자에서 모은 재료로 보트를 만들자. 근데 보트가 있는걸? 아, 멀티를 위한. 난 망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도 되지 않을까? 우선 가자. 아, 이렇게, 응? 멀티가 나한테 도움이 되다니. 멀티는 아니지만. 야호, 건넜어. 기술 장교를 무시하지 말라. 응? 보트는 그대로 버리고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기술 장교를 그 뜻이었구나. 아, 난 또 누가 말 건 줄 알았는데 혼잣말이었구나, 저게. 어쨌든 작업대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줄 알았네. 어디 보자. 이제 두 번째 돌았나? 두 바퀴째야? 성벽만 걷다가 지쳐 쓰러지겠어. 그러게, 지쳐 쓰러지겠다, 진짜. 응? 어? 저건? 대포인걸? 아, 저건 크레인이네? 아, 그러네. 아래로 가는 게 아니었네. 얼마 안 남았어. 마을이 보인다. 저기야. 근데 마을이 밖에 있다고? 잠깐만, 이거 먼저. 아, 크레인이 내려오는 곳인가 봐. 이쪽으로. 우선 이거 넣고, 아, 얘네를 넣자. 이걸 빼고 보트도 넣고, 쓰레기통 스폰 포인트. 이게, 내려오나 보다. 탄광 마을 지도. 우선 마을을, 아니, 지도가. 우선 마을을 좀 구경을 하자.